이루 하 29장. 상황은 달라도 통하는 진리. 옛적에 요순의 치세에 우와 직은 평화스러운 세상을 만났는데 세 번이나 자기 집문을 지나치면서도 들어가지 않았으니 공자가 현명하다고 평가했습니다. 그들이 백성을 위한 일에 수고로움을 아끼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반면에 안자는 난세를 만나 누추한 골목에 살면서 한 그릇의 밥과 한 바가지의 물을 마실 정도로 가난하게 지냈습니다. 다른 사람은 그러한 근심을 견디지 못할 것인데 안자는 그 즐거움을 바꾸지 않았으니 공자가 현명하다고 생각한 것은 그가 몸을 닦는 데 독실했기 때문입니다. 맹자는 공자가 두 경우 모두 현명하다고 평가한 것에 대해 보충 설명합니다. 우와 직과 안회는 다 같은 길을 걷는 사람이다. 우와 직은 국정에 적극 참여하면서 백성을 구제하였고 안회는 물러나 자신의 몸을 닦았습니다. 유학에서는 현실에 나아가면 백성을 구제하는 일에 최선을 다하고 물러나면 자신의 몸가짐을 단정히 유지할 것을 권장합니다. 현실에 나가도 좋고 물러나도 좋고 모두 자신이 주어진 일상에 최선을 다하는 삶의 의미를 두는 것입니다. 상황은 다르지만 진리를 구현하려는 그 마음은 통한다는 것이지요. 우는 천하에 물에 빠진 자가 있으면 마치 자신이 그를 빠지게 한 것처럼 생각하였고, 직은 천하에 굶주린 자가 있으면 마치 자신이 그들을 굶주리게 한 것처럼 생각하였다. 따라서 이처럼 급하게 여긴 것이다. 우와 직과 안자가 입장을 바꾸더라도 모두 그렇게 하였을 것이다. 우는 치수사업의 책임자였고 직은 농사를 담당하는 관원이었기에 그 책임의식이 이처럼 막중했던 것입니다. 맹자는 그러한 현실적 책임을 맡고 있지 않았던 안자였기에 만약 입장이 바뀌었으면 안자 역시 자신의 책무를 다했을 것이라 보면서 예를 들어 설명합니다. 가령 같은 집의 사람들 가운데 싸우는 사람이 있다면 이를 말리는데 비록 머리를 풀어 헤치고 가끔만 매고 말리더라도 급한 상황이므로 괜찮다. 그러나 고을 이웃에서 싸우는 사람이 있다면 머리를 풀어 헤치고 가끔만 매고서 말리는 것은 이상한 것이니 문을 걷어 닫아 버리더라도 좋을 것이다.
가까운 사람들이 싸우면 달려나가 말리는 것이 의리에 맞고 멀리 있는 사람들의 다툼에 무조건 말리려고 나선다면 낭패를 보기 쉽다는 말입니다. 백성을 위한 소임을 맡고 자신의 책무에 헌신했던 우나 직의 경우는 외롭고 힘든 구도자의 길을 자처했던 안자와는 입장이 다릅니다. 서로의 이상은 통하지만 그 선택지는 달랐던 것입니다. 만약에 맹자 자신이 다시 태어났다면 어느 길을 택했을까요?